보험금 상속 분할, 상속인 중 미성년자가 포함되면 어떻게 하나요? 상속인 중 미성년자가 포함된 경우 보험금 분할은 성년 상속인과 달리 법정 대리인인 부모 또는 후견인을 통해 이루어져야 하며 미성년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가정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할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우선 보험사의 상속인과 미성년자의 정보를 정확히 제출하고 필요시 법원의 분할 승인 신청을 진행하게 되며 이 과정에서 법적 절차를 잘못 진행하면 상속권 침해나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략적으로는 미성년자의 권리 보호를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분할 비율, 관리 계좌 지정, 법적 대리인 선정 등을 사전에 검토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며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서류 작성, 법원 제출, 협의 및 소송 가능성까지 체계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성년자의 상속분이 장기간 관리될 경우 금융기관과의 협의를 통한 안전한 관리 방안도 함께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와 함께 초기 단계부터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분쟁 예방과 권리 보호 측면에서 실질적 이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